안녕하십니까. 이우근의 주식사냥입니다. 자, 오늘 12월 26일입니다. 자, 오늘 이제 드디어 이제 어떤 이슈가 지나갔냐면, 오늘 대주주 지정 회피가 오늘 끝났어요. 12월 26일. 그래서 이제 대주주 50억 이상 이제 보유한 분들은 이제 양도세를 내야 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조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처졌다가 오후에 이제 강하게 반등은 들어왔어요. 수급에 들어오면서. 또 하나의 이슈는 오늘 이제 배당 기준일. 그래서 이제 내년도 배당을 이제 지급을 할 때 오늘로 주주명부에 딱 등재가 되면 내년도에 배당이 이제 진행이 되는 기점이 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 29일은 배당락이 발생하기 때문에 배당을 지급하는 기업들의 경우에는 그 배당을 지급하는 이 수준만큼 이제 주가가 빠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슈가 있던 거는 오늘 이제 뭐 외국인 기관들이 쌍그리 매수가 들어왔고, 특히 외국인들이 거의 1조 거의 8천억 수준의 강력한 매수세가 오늘 들어왔다는 게 오늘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장 초반에는 대주주 양도세 이슈 때문에 좀 밀렸었어요. 근데 오후에 다시 회복하면서 이제 기관들이 3천억 정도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들도 오늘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삼성전자도 장중 신고가를 갔어요. 자체 GPU 개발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오늘 신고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자, 오늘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뭐냐면, 이제 2026년도에 주도주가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보다는 다음 주에 미리 좀 종목군들을 후보군을 뽑아보고 2026년 1월에 시작하면 그때 정확하게 또 한 번 더 언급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다음 주 5일날 배당락도 있고, 그 다음에 사실은 2026년도, 그러니까 차기 다음 연도의 주도주는 1월달의 흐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1월달 흐름을 좀 보고 나서 말씀을 드리되, 일단 예비 섹터로서는 여러분께 말씀을 다음 주에 드리도록 할게요. 그 대신에 오늘은 왜 1월달 흐름을 왜 주목해야 되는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이 시기에 어떤 종목을 우리가 어떤 종목에서 놀아야 될지, 매수를 해야 될지, 그거를 오늘 짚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2026년 1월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이유는 1월달의 흐름이 결국 그 해의 주도주가 될 확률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 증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화오션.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2025년 1월 달에 강하게 움직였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2025년도 이게 1월 달의 흐름이고, 이쪽이 2025년 1월이거든요. 1월이 어때요? 강하게 움직였어요. 양봉을 뽑아내고서 축을 만들면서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럼 이때는 보통 올라가기 시작하기 때문에 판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는 이렇게 올라가는 1월에 올라가는 흐름은 절대로 테마성 흐름이 아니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테마성 흐름으로 우리가 볼 게 아니라 이 해의 주도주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테마성이라고 한다면요, 사실 이 기업 자체가 테마성 종목이 아니잖아요. 한화오션이라는 기업이. 그러면은 결국 올라간 다음에 결국 막 떨어지고 올라가면 떨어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근데 이 기업은 어때요? 그냥 주구장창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45도 각도로. 주가라는 거는요, 45도 각도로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나서 이 추세가 결국 이제 바뀌거든요. 처음에는 30도 각도, 45도 각도, 60도 각도, 끝물은 90도 각도예요. 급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45도에서 60도 각, 45도 각도로 올라가는 게 가장 안정적이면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매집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나중에 이슈가 생기면은 가파르게 올라갈 준비를 하는 모습을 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도 이런 상황도 봤을 때 어떻게 보면 2025년 주도주가 되는 거고, 또 두산 에너빌리티 요것도 신기하게도 2025년도 1월 달부터 이렇게 올라가요. 그쵸? 2024년도 12월에 진짜 고통스럽게 했거든요. 근데 2025년 1월 달에 이렇게 5일선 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게 뭐 엄청 60도 각도로 막 이렇게 폭풍 질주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가파르게 올라가죠. 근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렇게 올라간다. 그럼 뭐냐면 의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1월 달에 이렇게 흐름을 만들고 나서 이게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1월 달에 잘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관련주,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1월 달에 갭 뜨고 올라갔죠, 이때. 그죠? 이때 2025년 1월 달이거든요. 갭 뜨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올라가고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한번 또 올라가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올해도 두 배가 나온 거예요. 근데 더 대박은 뭐냐면 2023년도예요. 2023년도에 1월 달에 이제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한다고 하면서 거의 상한가 갔었거든요. 그때 3만원대였었어요. 그리고 와서 이게 결국 30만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1월달의 흐름이 되게 중요해요. 물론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1월이 아니라 2월에 또 흐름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도 그랬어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2023년도 2월부터 움직였어요. 얘는 2월부터. 그래서 2월에, 그러니까 1월에는 쉬었어요. 근데 2월부터 이렇게 5일선 타고 양봉을 만들면서 전고점 뚫더니만 이게 결국 10배를 또 가는 기염을 토했어요. 그러니까 1월이든 2월이든 이 연초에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은 우리가 그 종목은 무조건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무조건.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요거는 사실 그렇게까지 움직이진 않았잖아요. 요런 거는 사실 이제 그런 의미는 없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 빅테크나 약간 이 미래 먹거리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연초의 흐름을 가장 잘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026년도 기대주는 일단은 다음 주에 한번 예비 종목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 1월달 돼서 또 한번 정확하게 또 심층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이제 GPU 관련 이슈로 인해서 제가 추천드렸던 또 에이디테크놀로지가 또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 중에서도 이제 시스템 반도체나 비메모리 쪽도 우리가 내년에 또 주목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을 빠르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디테크놀로지. 에이디테크놀로지. 오늘 장중에 28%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상한가 근처까지 거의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부터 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에도 진출을 하기 때문에 요거에 투입되는 어떤 이 IP 또 설계를 할 수 있는 기업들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에이디테크놀로지 좀 시가총액이 좀 작기 때문에 upside가 충분히 열려있다. 장기 이평 돌파도 하고 있죠. 자주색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중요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코아시아, 이 기업도 장기 이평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온칩스, 이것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기업들도 계속적인 체크가 필요하다. 자람테크놀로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텔레칩스, 그 다음에 칩스앤미디어, 이런 기업들도 계속적인 체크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반도체가 커지면 커질수록 앞으로 이제 비메모리 쪽 환경도 중요해질 수가 있거든요. 비메모리 쪽 관련 이 종목군들도 체크를 해 봐야 된다. 그래서 뭐 한미반도체나 이런 기업들도 계속적인 체크가 필요하겠고요. 기판 관련주는 뭐 여러 말씀 많이 많이 들었잖아요. 이스페타, 그 다음에 대덕전자 이런 기업들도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국면들. 그 다음에 이런 이 시스템 반도체 어떤 패키징이라든지 또 후공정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수혜주도 있을 거잖아요. 뭐 리노공업이라든지 SFT, FST 이런 기업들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하나 마이크론 요것도 계속적인 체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장비 쪽도 투자가 이제 본격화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원익ips 이 기업도 주목을 해야 되는데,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좀 더욱더 주목을 해봐야 되는 게 수급도 굉장히 좋아요. 외국인 기관 수급이 되게 좋기 때문에 이 기업들도 체크를 꼭 해보자라 말씀드리겠고, 뭐 유진테크, PSK 요것도 계속적인 컨택이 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어떤 이 소재 쪽도 주목을 해야 되겠죠. 솔브레인 홀딩스나 또 하나 머티리얼즈 이런 기업들도 우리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YC, EC 요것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장 초반에는 처졌다가 장 후반에 오늘 제약바이오 관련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제약바이오는 특히 이제 연초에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건 1월 달에 또 JP모건 이제 바이오에서 가장 큰 행사라고 할 수 있는 이 행사에서 또 여러 가지 기술들도 소개가 되고 또 기업들의 어떤 LO, license out이라고 하는 기술 수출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기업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어떤 플랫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참여하는 기업들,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전반적인 어떤 기업들도 다 주목을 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ABL 바이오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리가켐 바이오, 내년에 모멘텀이 많이 나올 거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ADC 쪽에. 그 다음에 ADC 쪽에 또 강자 에임드 바이오, 요것도 우리가 계속 주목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RNA 치료제 쪽에서는 알지노믹스, 요것도 조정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안 받아요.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뭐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조정 안 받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여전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섹터. 그 다음에 재료, RNA 재료 쪽에는 ST팜 이 기업도 우리가 오늘 음봉 떨어졌지만 다시 한번 또 저점 매수, 저가 매수 형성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플랫폼 쪽에 또 인벤티지랩이나 G2G 바이오 이런 기업들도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골관절염 치료제 이제 이런 모멘텀이 있는 코오롱티슈진, 줄기세포, 그 다음에 S바이오메딕스 이 기업들도 여전히 괜찮은 흐름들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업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AI 바이오, 프로티나는 계속 상승을 좀 하고 있어요. 이 기업들도 뭐 여전히 살아있지만, 그다음에 뉴로핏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우리가 조금 더 선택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로봇 관련주도 우리가 주목을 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로봇 관련주는 대신에 이제 조금 더 부각이 될 수 있는 앞으로 성장성이 더 예상되는 종목군들을 좀 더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뉴로메카라든지 티로보틱스, 그 다음에 유일로보틱스 이런 기업들이 조금 더 앞으로 좀 upside가 좀 열려있는 기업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뭐 여러 가지 내년에 좀 올라갈 종목군들이 또 몇 개 있어, 섹터가 또 있어요. 하지만 요 종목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은 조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이제 다음 주가 마지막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2025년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제 2026년도 또 더욱더 또 빛이 나고 또 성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